네, 영상에 보신 것과 같이 레이저의 특징은 첫 번째, 용접 속도가 빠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열 변형이 거의 없습니다. 세 번째, 용접면이 이쁘고 사상이 필요 없습니다. 이게 장점인데 이게 곧 단점이 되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두꺼운 모재 경우 레이저 용접 특징이 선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용접봉을 녹이면서 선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용접면을 이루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루게 되는데 사 티 이상 굵은 모재인 경우 이렇게 선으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겉 표면은 이렇게 잘 용접된 것처럼 보이지만 이 용접된 곳을 두꺼운 모재 잘라서 볼 경우 속 내면은 이렇게 벌집 모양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이건 용접 특징인데 레이저가 왔다 갔다 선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벌집 모양을 이루는 것이고요. 네, 이에 비해 씨오투나 미그, 티그를 보시면 영상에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게 용접면이면 지질 경우 이렇게 물을 이룹니다. 용접면을 이루고요. 물을 이뤄서 이 물길을 따라서 씨오투나 티그, 미그 같은 경우 용접을 하게 됩니다. 그 이 물이 따라서 이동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면 용접을 하기 때문에 용접에 있어서 더 튼튼히 이렇게 굳건하게 용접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레이저의 장점이 열 변형이 없다는데 이와 마찬가지로 씨오투나 미그, 티그에서는 두꺼운 모재일수록 열을 많이 가하게 됩니다. 때문에 용접물도 더 깊어지고요. 더 깊이 파고들게 되는데 사 티 이상 두꺼운 모재에는 충분한 열 변형이 이루어져서 이 모재가 들러 붙이려는 모재가 잘 들러붙어야 되는데 레이저 특징이 충분한 열 변형이 일어나기도 전에 굳어버립니다. 식어버립니다. 때문에 충분한 열 변형이 일어나지 않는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때문에 이렇게 두꺼운 모재를 용접할 때 속안이 이렇게 비게 되는 겁니다. 용접 속도도 빠르고 충분한 열 변형도 이루어지지 않았고 용접 특징도 선으로 이루어지면서 지나가기 때문에 충분히 녹으면서 면을 이루고 용접 물을 이루면서 지나가야 되는데 레이저 용접의 장점이 오히려 단점이 되는 겁니다. 음, 세 번째로 보시면 씨오투, 미그, 티그 같은 경우에 다양한 용접 기술이 발전되어 있고 이에 따라서 자격증, 숙련자, 이미 실생활에 많이 활용되면서 이 용접이 잘 된다는 것을 입증해 왔습니다. 하지만 레이저는 네, 기술면이 아니라 기능면이 바뀌어야 됩니다.
충분한 열이 가해지면서 용접면 단위로 용접이 돼야 되고요. 침투도 사 티 이상 깊게 돼서 이런 벌집 모양이 아니라 씨오투나 미그, 티그로 용접했을 때와 같은 용접 강도를 보여줘야 됩니다. 때문에 아직 기능면에 있어서 많이 부족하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예, 제가 이렇게 레이저 용접기를 팔면서도 레이저의 단점을 알려드리는 이유는, 첫째, 사 티 이상 모재는 안전과 생명과 관련된 게 많습니다. 예를 들어 용접 부위가 제대로 용접 안 돼서 파손이 된다거나 하중을 견디지 못하면 분명 무거운 모재, 모재는 안전과 사람 생명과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 레이저의 단점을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 레이저 용접기는 고가입니다. 정확하게 확인하지 않고 구매하시면 큰 돈을 손해보기 때문에 이 레이저의 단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것이고요. 그러면 제가 추천하는 레이저의 사용 용도는 삼 티 이하 얇은 모재에 추천드립니다. 무거운 하중을 받거나 사 티 이상 인명과 관련된 곳에는 되도록이면 레이저를 쓰지 말라고 권해드립니다. 왜냐면 겉은 확인이 안 되는데 사람이 용접하는 이상, 기계가 아닌 이상 또 일정한 스피드로 용접이 안 됩니다. 하다 보면 좀 빠르게 가고 천천히 가고 하게 되겠죠. 그럼 속 단면이 엄청나게 내용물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레이저는 사 티 이상을 용접할 시, 어, 단면 씨티 검사 및 부하 검사를 필히 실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속안이 벌집처럼 이렇게 된다는 것은 제가 임의로 말씀드린 것이 아니라 저희 거래처에서 실제로 이천 와트, 삼천 와트 가지고 레이저를 용접해 봤지만, 오티를 용접해 봤지만 그 내용물이 씨티를 찍었는데 이렇게 나왔고 부하나 안전검사에, 어, 적합하지 못했다. 어, 정확한 기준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을 드린 것입니다. 이처럼 레이저 용접기를 잘 쓰면 좋지만 이런 단점이 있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좋고요. 이 용도에 맞게 잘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시너지코리아의 이대명 부장이었습니다.